안녕하세요. 중고차 팩트TV 팩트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GM대우의 라세티 프리미어입니다. 라세티는 2003년 대우자동차에서 선보인 준중형 모델입니다. 대우자동차는 1972년 신진자동차와 미국 제너럴모터스가 공동 출자하여 여러 자동차를 선보인 회사였는데요. 1992년 미국 GM과 합작 관계를 청산하여 대우그룹 100% 자회사인 대우자동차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1998년 IMF 금융위기로 대우자동차는 경영위기에 놓였고 2001년 미국 제너럴모터스에 매각하여 2002년 GM대우로 출범하였습니다. 그렇게 2009년에 출시된 라세티 프리미어는 당시 최고의 안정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효자 노릇을 한 준중형 모델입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라세티 프리미어 2.0 CDX 고급형 모델을 살펴볼까요? 이제 이 차량의 옵션을 살펴볼게요. 루프를 보시면 썬루프가 보이시고요. 트렁크를 보시면 싸제 리어 스포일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범퍼를 보시면 후방 센서가 있고요. 휠을 보시면 17인치 알루미늄 휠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규격은 215 50 17이며 앞 70%, 뒤 70% 정도의 tread가 남아 있습니다. 실내로 넘어가서 전동 접이, 전동 조절 사이드미러 버튼이 있고요. 전 좌석 자동 윈도우 버튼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는 수동 시트입니다. 시트를 보시면 black and brown 시트로 상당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인테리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계기판을 보시면 15만 5천 킬로미터의 주행거리가 보이고요. 핸들을 보시면 오디오 볼륨 버튼, 통화 버튼, 운전석 에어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라세티 프리미어는 조수석, 사이드, 커튼 총 6개 에어백이 장착되어 있고요. 버튼 시동이 있어 버튼만으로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 센터 fascia를 보시면 상단에는 수납함과 7인치 내비가 매립되어 있습니다. 오디오는 블루투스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요. CD 플레이어도 보이시고요. 그 밑에는 독립 full auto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온도 조절을 나누어서 사용할 수 있고요. 1열 열선 버튼이 보이시고요. 변속기는 자동 6단 변속기입니다. VDC 버튼이 보이시고요. 상단에는 블랙박스와 ECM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으로 와서 조수석 시트도 수동 시트입니다. 수납함을 보시면 차량용 설명서, 내비게이션, 리모컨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리모컨도 있네요. 처음 봅니다. 2열을 보시면 ISOFIX가 있어서 카시트를 장착할 수도 있고요. 2열 armrest에도 컵 홀더가 있습니다. 트렁크로 와서 준중형 모델에 비해 넓은 트렁크를 보유하고 있고요. 밑에 보시면 타이어 공기압 키트가 들어 있습니다. 라세티 프리미어를 살펴보았는데요. 이 차량은 일단 옵션이 풍부하고요. 2009년 유럽 안전 테스트에서 별 5개를 받은 만큼 안정성 또한 우수하며 출력, 연비면에서 어떠한 차량에도 뒤처지지 않는 만능 준중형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상으로 라세티 프리미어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저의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중고차 사실만 팩트만 전하는 팩트TV였습니다.